안녕하십니까. 임진왜란 평설가 이승화입니다. 전에 이어서 이제 조총 얘기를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전에서는 주로 이제 조총의 사용법과 이제 특성들을 이야기했는데요. 오늘은 이제 조총이 조선에 전래되는 이제 과정을 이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에 이제 통설과 다른 부분도 있고 다른 곳에서는 거의 다루지 않는 내용이기에 흥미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시작하겠습니다. 흔히 이제 조총이 조선에 언제 전래되었는지를 이제 설명하는 자료 중에서 가장 많이 언급되는 내용이 임진왜란 3년 전에 전래되었다는 이제 설명입니다. 실록에 평의지 등이 공작 항상과 조총 수삼정을 바쳤는데, 공작은 남양 해도로 놓아보내도록 하고 조총은 군기시에 간직하도록 명하였다. 우리나라가 조총이 있게 된 것은 이때부터이다. 임진왜란 발발 3년 전에 나중에 이제 대마도주가 되는 이제 소요시토시가 조총 몇 장을 이제 진상품으로 이제 바쳤다는 기록인데, 특히 이제 우리나라가 조총이 있게 된 것은 이때부터다라는 내용 때문에 이 시점을 이제 전래 시기로 많이 보고 있습니다. 혹자들에게는 이제 조선이 조총의 위력을 제대로 인식하지 못하고 단지 이제 무기 제작 담당 부서인 이제 군기시에 보관하도록 명했다는 부분에만 이제 주목해서 조선 위정자들의 어떤 어리석음을 이제 비판할 때 자주 인용되기도 합니다. 그런데 원래 군기시라는 기관이 무기를 개발하거나 이제 양산하는 이제 주무부처인데 그런 말들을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이보다 앞서서 실록의 내용들을 이제 자세히 보다 보면 조총이 이보다 한 30여 년 앞서서 명종 때에 이미 조선의 모습을 드러낸 것으로 추정되는 이제 기록들이 여러 있습니다. 이 중에는 이제 조선이 조총을 모방해서 제작해 보려고 했다고 하는 시도가 얼핏 엿보이는 그런 기록도 있습니다. 최근에 많이 언급되는 내용이 조선일보의 박종인의 땅의 역사라는 이제 TV 프로그램에서 영상에 나와 있는 이제 실록 기록을 이야기하면서 이제 많이 언급되는 내용입니다. 명종 10년 1555년 이제 5월 기록인데요. 비변사가 아래기를 일본 외인 평장친이 가지고 온 총통이 지극히 정교하고 제조한 화약도 또한 맹렬합니다. 상을 내리지 않을 수 없으니 바라건대 그의 원대로 당상의 직을 제수함이 어떻겠습니까? 하니 아랜다로 하라고 답하였다.
그 TV 내용 중에 뭐 일본은 이제 조총이 전래되자마자 바로 뭐 이의 효용성을 알아보고 1년 만에 자체 제작에 성공했는데, 뭐 조선은 이제 적이 제 손으로 이제 신무기를 거듭 바쳤음에도 이제 이를 알아보지 못했다, 뭐 이런 식으로 결국 이로 인해서 뭐 조총을 앞세운 왜란의 이제 참화를 맞았다 라고 하면서 이제 비판을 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처음 이 영상 보면서 개인적으로 이제 동의하는 부분도 있고, 이건 좀 아닌데 너무 나갔다 싶은 내용도 있어서 뭐 언젠가 이와 관련된 얘기를 해보겠다 생각한 적이 있는데, 이번 기회에 해볼까 합니다. 또 어떤 분은 이제 위 기록만 보시고서 이때 가지고 온 그 총통이 조총이 이제 명하지 않으며 단정할 수 없다, 뭐 이렇게 이야기하신 분도 있습니다. 그냥 그 정교했다는 표현만으로 이것을 어떻게 이제 조총이라고 할 수 있느냐, 뭐 그렇게 주장을 하시는 거죠. 맞습니다. 뭐 이 기사만으로 조총이라고 단정하는 것은 이제 무리가 있는 것이 좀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 시점을 전후하여 이제 이를 이제 조총이었을 것이라고 합리적으로 이제 추론할 만한 이제 기록들이 좀 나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그 영상의 기사는 그 앞의 기록보다 6개월 정도 앞선 1554년에 그 12월 기록입니다. 비변사가 아래기를 외인 신장이 만든 총통은 정밀하기는 하지만 화약구멍에 불을 붙이기가 쉽지 않고 총알이 힘있게 나가지 않습니다. 그의 말이 화약이 좋지 않기 때문이니 내년에 다시 와서 시험해 보겠다고 했습니다. 후대하여 돌려보낸 일을 예조로 하여금 의논하여 정하게 하소서 하니 그리하라고 정교하였다. 여기 나오는 이제 신장이라는 인물에 대해서는 그 명종실록 다른 기록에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가 나와 있습니다. 외삼행 신장은 왜관에 있는 외인이다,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여기서 이제 삼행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중앙 5위에 소속된 정팔품의 무반직인데, 귀화한 그 여진족이나 외인들에게 많이 이제 주어진 직책입니다. 이런 신분의 이제 그 신장이 총통을 하나 만들어서 비변사에 바쳤는데, 여기서도 똑같이 정밀하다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추가적인 내용이 화약구멍에 불을 붙이기가 쉽지 않다라는 이제 표현이 나오는데요. 이전의 총통이라면 이제 심지에 이제 불을 붙이면 되는데, 여기서는 화약구멍에 직접 불을 붙이는 형태로 이제 묘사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이 부분을 조총에 점화약을 넣는 화문과 화문공을 표현한 말로 이제 추정합니다. 기록에는 탄환의 이제 속도가 빠르지 않은 것이 화약이 좋지 않기 때문이라고 하면서 내년에 다시 실험해 보겠다고 하고 있습니다. 다음날 기록에는 그 흥미로운 내용이 하나 더 있습니다. 실록에 비변사가 아뢰기를 유충홍이 총통 만드는 것을 감독하는 일로 외인 신장이 머무는 곳에 가 있었는데, 신장의 말이 일본국 살마주 외인이 귀국의 탐라도에 대해서 도망해 왔는데 그 산천의 형세를 잘 알고서 내년 봄 바람이 순탄할 적에 크게 병선을 출동하여 명나라를 침략하겠고 공공연히 말하는데 실은 귀국 탐라도에 뜻이 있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주된 내용은 그 외인 신장이 시마즈 출신 이제 그 외인의 말을 전하면서 내년 봄에 이들이 이제 제주도를 침범할 생각을 가지고 있다라는 정보를 유충홍이라는 그 인물을 통해서 비변사에 이제 보고한 내용입니다. 실제로 다음에 외적이 이제 명을 침범하고 조선에서는 이제 5월에 을묘왜변이 이제 발생하고 또 6월에는 이제 그 제주도를 이제 침범했으니까 뭐 상당히 이제 신뢰할 만한 정보였음을 이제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여기서 특이한 부분은 그 유충홍이라는 인물이 이 인물의 원래 목적이 총통 만든 것을 살피는 일로 외인 신장과 같이 있었다는 부분입니다. 유충홍이라는 인물은 그 당시 그 이전에 그 남해 현령을 지내고 그 정오품인 이제 정랑으로 있었던 이제 중견 고위직 실무자급에 이제 해당하는 인물인데요. 앞의 기록과 이제 연장해서 이제 살펴보면 어쩌면 이제 신장은 이제 조총 제작을 살피는 일을 하고 있었을지도 이제 모르는 부분이죠. 이 부분은 이제 순수한 저희 개인 추론입니다. 뭐 이후로는 이제 이와 관련된 기록들이 이제 보이지 않아서 더 이상 뭐 알 수는 없습니다. 위 기록 시점에는 이제 조총이라는 이제 단어 자체가 없었으니까 여기에 나오는 총통이 무엇을 가리키는 것인지 뭐 의심이 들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조총이라고 거의 확신합니다. 그 이외에 그 조총을 외적들이 실전에서 사용했다는 전황을 볼 수 있는 기록들이 있습니다. 앞에 인용한 기록보다 이제 앞선 이제 명종 7년 이제 6월 기록인데요. 제주 목사의 계본의 내용은 다음과 같다. 적개들이 험하고 견고한 벽을 점거해 방패를 둘러 세우고 철환을 마구 쏘면서 굳게 지키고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용사들로 하여금 달려나아가 돌격하게 했더니 더러는 크게 외치면서 나와 대적하기도 하고 더러는 화살을 쏘기도 했습니다. 다시 추격하여 활을 쏘았더니 벽 안으로 도망하였습니다.
장졸들이 여러 날 동안 고전하느라 인마가 지치고 기계가 거의 고갈되어 험한 곳을 점거하고 있는 적왜를 언제 포축할지 기약하기가 어려워 매우 염려됩니다. 위 기록은 이제 1552년에 제주 목사가 올린 이제 장계 내용인데요. 당시 제주도를 침범한 왜적이 험지를 점거하고 주위를 방패로 둘러세운 뒤 탄환을 마구 쏘면서 저항했기 때문에 여러 날 동안 이들을 토벌하기 어려웠다는 보고입니다. 이 당시 침범 왜적이 탄환을 발사하는 화기를 이제 소지하고 사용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기록입니다. 물론 이것이 정확히 조총인지는 알 수 없습니다. 앞의 기록에는 이제 철환을 이제 사용했다는 이제 기록만 있지만 이후 을묘해변 이후의 기록에는 철환에 맞아서 조선 병사들이 적사했다는 보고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실록에 보면 정원의 정교였다. 요사이 왜선이 전라, 경상, 청홍, 황해도에 나타났는데 전라, 청홍 두 도가 더욱 심하여 변보가 끊이지 않았다. 각도의 병사와 감사와 병사, 수사가 상세하게 기록하여 치게하고 비변사도 역시 상세하게 회계했기 때문에 위에서 방비에 대하여 별도로 말하지 아니하였다. 그런데 적장이 탄 큰 배는 쳐부수지 못하고 우리나라 사람만 상하였으니 불쌍하다. 그러면서 이때 우리나라 사람으로 철환에 맞아 적사한 자가 있었다라고 부가설명을 달아놓고 있습니다. 위 기록은 이제 명종이 1559년에 승정원에 이제 전교한 기록인데, 일본군의 큰 배에서 발사한 철환에 맞아 적사한 조선인들이 있었음을 이야기하며 왜선 출몰에 대한 방비를 철저히 하라고 지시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지금 보시는 기록은 명종의 전교 때문이었는지 3일 후에 비변사에서 의논한 내용을 요약한 것입니다. 비변사 대신과 영부사가 함께 의논하여 아뢰기를 전라도 구조도에서 싸우다 도망간 배는 용을 그린 큰 기를 세웠고 철환을 잘 쏘았는데 기계가 보통이 아니었고 배의 모양도 특이하였다. 우리나라의 전선을 만나도 조금도 놀라거나 두려워하는 기색이 없이 닻을 내리고 응전하였다. 우수사 최희호가 잡지 못하였고 군관과 백사공이 또한 철환을 맞아 적사하여 적선이 서쪽 바다로 달아나 버리게 되었다. 이는 틀림없이 적장이 탄 배였을 것이니 어찌 보통으로 조치하여 잡을 수 있었겠는가. 이뿐만이 아니다. 군산도의 외면에서 박무, 김응정 등이 뒤쫓아 잡지 못한 배들은 적선이 크고 튼튼하여 천 지자총통을 쏘아도 쉽게 부서지지 아니하였으며 철환 역시 참나무 방패도 꿰뚫었다고 하는데 나는 매우 이상하다고 생각한다. 믿어지지가 않는다.
박무가 탔던 배의 참나무 방패는 단단하고 두꺼워 철환이 꿰뚫지 못했다고 하였으니 그 꿰뚫려 부서진 것은 틀림없이 단단하고 두껍지 않아서 그렇게 되었을 것이다. 전선의 전후 좌우에 천지, 현자 총통을 설치하여 기계를 정비하고 사람들은 판옥 밑에 숨어 몸을 노출시키지 않고서 빨리 노를 저어 곧장 적선에 가까이 다가가 그 높낮이에 따라 동시에 일제히 발사했다면 어찌 격파하지 못할 이치가 있었겠으며 사람들이 철환을 맞을 염려가 있었겠느냐. 이어진 내용에서는 그 외적이 발사한 철환이 이제 참나무 방패를 꿰뚫었다고 이제 하며 그 위력을 믿어지지 않는다고 하면서 이는 이제 방패가 이제 부실했을 것이다 라고 탓하고 있고, 또 이제 판옥선이 이제 투입된 해상 전투에서 우위를 지니지 못했음을 이제 질타하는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당시 판옥선은 이제 막 개발되어서 야전에 배치된 지 이제 얼마 되지 않은 시점이긴 하지만 임진왜란 때와 같이 천지자 총통이 탑재된 전선이었습니다. 아마 기록상으로 남아있는 판옥선과 일본 전선 간의 최초의 해상 전투 기록이 아닐까 싶습니다. 애석하게도 이들 왜선들을 납포하거나 조총 등을 노획했다는 이제 기록이 없어서 이 당시 발사된 철환들이 조총에서 쏜 것인지 아니면 일반 화포에서 쏜 것인지는 이제 불명하지만 기록 내용이나 일본 함선에서 화포를 거의 사용하지 않았다는 점을 보면 그 조총이었을 개연성이 충분하다고 생각됩니다. 이번 영상은 그 실록에 기록된 역사서의 내용이라 좀 지루하고 어렵지 않았을까 이제 저됩니다. 이번 영상의 내용은 조총이 조선에 전래된 시점이 통상적으로 임진왜란 3년 전이 아니라 이보다는 이른 명종 중반기 정도였을 개연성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물론 학회에서 아직 광범위하게 인정되고 있지는 않지만 영상에서 보셨듯이 충분한 개연성이 있기 때문에 이에 대한 추가적인 연구가 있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그리고 혹 이 영상을 보신 혹자 중에 조총이 이렇게나 빨리 조선에 전래되었는데 조선은 이것을 왜 빨리 국산하지 못했는가 비판하실 분이 계실 수도 있습니다. 물론 그런 면이 있을 수도 있지만 그 전국시대라는 그 난세 속에서 그 조총이 그 효과를 발휘할 수 있는 육전이 주로 벌어진 일본과는 달리 조선의 상황은 해안 지역을 침범하는 왜구들을 상대함에 있어서 전선과 화포가 더 유리하다고 판단하고 있었다는 점을 이해해 주셨으면 합니다.
북방의 여진족 정도는 굳이 조총 같은 무기가 없더라도 기존의 학이나 평정 같은 무기로도 충분히 제압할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이런 점에서 조선의 조총 제작 시기가 일본에 비해 늦어졌다고 해서 이를 일방적으로 비판하는 것은 다소 무리가 있다고 보며, 나중에 조명일의 이제 함선을 비교하면서 명종 때 이루어진 동북아시아에 있어서의 수군 역사에 있어서의 어떤 혁명적 변화, 파록선과 화포의 도입에서 결코 조선이 국토방위에 안이하지만은 않았다는 점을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비록 그 임진왜란 발발 이후이긴 하나 조선도 조총 제작에 진력하여 3년여 만에 이들 기술들을 습득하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임진왜란 발발 후 조선이 조총을 자체 제작해가는 과정을 설명하면서 이에 가장 크게 기여한 의외의 한 인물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족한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